우리 아빠도 보니까 에이디에이치디가 아니더라고.
어,
우리 아빠는 산만하지만 에이디에이치디처럼 바로 잠을 못 들거나 자기 자신한테 스스로 말을 걸거나.
음,
나 너무 깜짝 놀란 게 아빠는 일어났을 때 자신한테 말을 안 걸어?
나한테?
응.
나한테 말을 왜 해?
스스로 뇌에서 서로 대화 안 해? 나 진짜 이거 너무 깜짝 놀랐어.
뭔 소리야.
뇌에서 나한테 말을 안 하냐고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샤워하고 막 그래?
아, 뭐 이런 건 있지. 어, 내일 뭐 해야지? 아니면 이거 씻고 뭐 해야지?
아니 그게 아니라 대화를 해야지.
누구랑 대화를 해?
뇌에서 혼자.
뭐라고? 예를 들면, 어, 나 이따가 뭐 밥 먹어야지 하면은, 뭐 먹을 거야? 이런다고?
<laughs> 아니 그 정도는 아니어도 이렇게 나를 제삼의 자처럼 얘기하면서 너 이따가 그거 해야 돼 알지?
<laughs> 그러면은, 응, 알아. 이러고 누가 대답해?
아니 아, 어? 알고 있었어 뭐 이렇게 생각을 하지.
<laughs> 존나 이상한데, 그거.
아니 진짜 그래.
사이코패스야, 너?
아니 진짜.
너 나중에 막 뭐 하나 나오는 거 아니야? 막 다른, 다른 자?
아, 자, 자가 하나? <laughs>